LG TV 잘 만들죠? 패널도 그렇고 굉장히 좋습니다. 어쨌든 LG TV는 스테디셀러로 여기저기서 잘 팔리죠. 삼성보다도 더 잘 팔리는 걸로 저는 느낌상으로 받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왜 LG 텔레비전의 예약 구매가 40만 명이나 몰렸을까요? 바로 그 LG TV의 제품이 바로 스탠바이미이기 때문입니다. 30분 만에 완판이 됐다는 거예요. 스탠바이미 1은 스탠드형으로도 하나가 나오고 portable형으로 해서 가방에서 뭐 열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는 방식 두 가지로 제품이 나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걸 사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도 어떤 것도 조금 애매한 입장에 좀 있었단 말이에요. 뒤에 가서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것에서 이제 개선된 버전이 이번에 CES에서 공개가 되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좀 받았습니다. 그게 이제 나온 게 스탠바이미 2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번에 완판이 이루어졌는데 완판이 이루어진 이유, 왠지 저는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번에 스탠바이미 2가 아직 정식 출시가 안 됐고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get하지 못한 상황이기는 해서 많은 정보가 풀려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자사 제품들을 이렇게 많이 풀어놓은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제가 왜 이것이 완판이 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좀 해보려고 합니다. LG전자가 4년 만에 내놓은 이동식 라이프스타일 스크린 제품 LG 스탠바이미 2가 첫 예약 판매에서 30분 만에 완판이 되었다라는 기사가 이제 연합에 떴죠. 자, 왜 완판이 됐을까요? 일단은 스펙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LG 스탠바이미 2에 대한 스펙입니다. 최대 강점 portable 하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여기에는 지금 제가 깜빡 잊고 이제 빼놨는데 27인치 화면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사용하고 있는 화면의 인치수가 24인치인 것을 생각을 해보면은 27인치도 굉장히 커요. 그래가지고 눈이 굉장히 시원하고 가까이서 보는 portable한 디스플레이 치고는 굉장히 쓸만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스탠드에서 뗐다 붙였다도 가능하고 이 모니터 자체에 이렇게 좀 기역자로 이렇게 빼낼 수 있는 자체 스탠드도 달려 있어서 그냥 이 모니터 하나만 바닥에 딱 내려놓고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자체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최대 4시간까지 돌아가는 자체 배터리가 있어서 영화 최대 2편까지도 감상이 가능하고요. 캠핑할 때 이걸 가지고 가면 첫날에 가서 영화 한 편 보고 두 번째 날 아침 먹고 또 영화 한 편 보고 뭐 이렇게 하고 돌아올 수 있는 충분한 배터리가 된다. 그리고 해상도도 2K입니다. 예전에 스탠바이미 1 같은 경우에는 FHD 사이즈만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다소 해상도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2K 해상도를 발휘를 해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엄밀히 말해서는 QHD 사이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4K와 HD 사이즈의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는 게 되게 그 화면의 해상도가 확실히 좋게 느껴질 수 있는 스펙으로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체 OS인 이제 웹 OS로 이제 편의성을 굉장히 개선을 시켜줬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LG 텔레비전에는 이런 OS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한 TV 펌웨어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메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스마트 TV인데 그거에서 완전히 개선되어 있는 웹 OS로 들어왔기 때문에 일종의 좀 태블릿을 쓰는 맛도 살짝 난다고는 해요. 근데 제가 웹 OS를 안 써봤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체험해볼 기회가 있다고 하면 체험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성을 굉장히 강화했다고 해요.
홈 앱 같은 게 여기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홈 앱 같은 거를 경유를 해서 이거를 TV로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연결성과 확장성을 많이 확보를 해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질 프로세서가 알파 8 AI 프로세서 Gen 2가 들어갔다고 해요. 알파 8 같은 경우가 이제 요즘 나오는 LG 스마트 TV에 들어가는 프로세서라서 영상 처리되는 프로세싱을 굉장히 빠르게 해주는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upscaling도 해줘서 4K 영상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할 것 같아요. 1K 영상인데 4K 영상처럼 보여주기도 할 것 같다. 인공지능 밝기 조정이랑 돌비 비전 그리고 HDR10, HLG 포맷까지 다 지원을 해줘서 최신 카메라 기종으로 촬영하는 대부분의 어떤 영상들을 이 기기에서 재생이 가능하게 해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게 근데 이제 게이밍으로 쓰긴 좀 아쉬운 건 이게 이제 최대 주사율 60Hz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 근데 어차피 콘텐츠 보는 용도라면 주사율 60Hz면 충분하죠. 그래서 60Hz 정도면 이제 게임까지도 이제 돌려보는 맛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가격이 129만원, 한 130만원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요즘 어지간한 한 50인치짜리 텔레비전들이 대부분 한 130만원대에 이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거 보면 다소 좀 비싸다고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포터블 때문에 이 금액에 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프로세서가 영상 프로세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PC에 들어가 있는 그런 어떤 뭐 우리 뭐 스냅드래곤 이딴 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태블릿처럼 정말 쓰기는 좀 애매하다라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장점 중에 하나가 터치 스크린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태블릿 PC를 쓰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됩니다. 이런 부분 터치 스크린이 된다는 게 좀 기대가 되고, 애플 에어플레이 2도 이제 지원을 해주고요. 안드로이드 미러링도 지원을 해줍니다. 폴리오 커버도 있네요. 진짜 27인치짜리 태블릿 PC 쓰라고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LG가 아무래도 그 애플의 그런 어떤 편의적인 시스템들을 좀 많이 따라가려고 노력했던 면면들이 좀 보이다 보니까 유기적으로 잘 ecosystem이 잘 돌아가도록 얘네도 좀 디자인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음 장으로 좀 넘어가 보면 완판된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어요. 아무래도 기능이 좀 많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벽걸이도 되고 스탠드도 되고 이제 책상 위에 가볍게 올려놓을 수도 있고 노트북과도 테이블 위에서 잘 어울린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노트북을 이 테이블 위에서 쓰면 가장 단점이 뭐냐면 모니터가 스탠드 때문에 살짝 떠 있고 이 노트북은 이제 이게 랩탑이다 보니까 이 책상면에 바짝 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듀얼 모니터로 쓰면 하나의 모니터, 노트북의 모니터는 아래로 봐야 되고 스탠드에 들어가 있는 기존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모니터는 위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대각선으로 왔다 갔다 해야 돼. 우리 일반적으로 보면 이제 좌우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목 피로가 좀 덜한데 이게 대각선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좀 목 피로가 좀 옵니다. 그래서 아쉬운데 아 요거 좀 어떻게 그런 제품들 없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가볍게 쓸 수 있도록 모니터에서 다리만 이렇게 뼈 꺼내면 이렇게 삼각대처럼 딱 세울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딱 책상에 딱 붙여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최신 4K TV 가격이 보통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150에서 200만원대 초반입니다. 근데 과거 스탠바이미는 가격이 성능 대비 좀 비쌌어요. 스탠드 타입과 가방 타입을 따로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이 이제 따로 분리가 돼 있다 보니까 각각이 다 120, 130만원씩을 했단 말이야. 근데 나는 캠핑용으로도 쓰고 싶고 얘를 벽걸이 용도로도 또 쓰고 싶어. 근데 이게 각각 타입이 다르다 보니까 이거 뭐 그렇게 여러모로 쓰려면 이거 두 개가 다 있어야 돼. 그러니까 배로 비싸진단 말이야. 이런 것들을 다 하나의 기기로 쓸 수 있다 보니까 비교적 가격이 오히려 저렴해진 편이야. 이런 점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화질도 두 배 상향됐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완판이 됐는데 다 좋지만은 않겠죠. 단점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도 합니다. 이거가 좀 애매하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을 몇 가지를 꼽자면, 제가 꼽은 건 이제 2K입니다. 요즘 이제 TV가 죄다 4K라서 우리의 눈이 이미 자체가 4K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저는 32인치짜리 모니터를 두 개를 씁니다. 4K를 지원을 하는 모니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스탠다드 자체가 다 4K로 맞춰져 있기는 해. 그리고 집에서 쓰는 모니터 자체도 55인치인데 걔도 4K야. 거기다 OLED야. 그러니까 얼마나 그 선예도라든지 화면의 유려함이라든지 발색이라든지 얼마나 좋아요. 너무 좋단 말이야. 그런데 그런 애들 보다가 27인치 컴퓨터 모니터 같은 애가 2K야. 이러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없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피커 출력이 10W라서 사운드바가 따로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집에 있는 그 텔레비전이 40W로 되어 있는 스피커예요. 근데 그렇게 되니까 그냥 따로 스피커가 없어도 음질이 되게 빵빵하니 좋습니다. 그래서 사운드바라든지 뭐 이렇게 추가 사운드 장비들이 필요가 없는데, 얘 같은 경우는 스피커 출력이 10W라는 거야. 솔직히 뭐 10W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모니터에 5W, 뭐 1W 이런 거 들어가는데, 컴퓨터 모니터 있죠? 컴퓨터 모니터는 그런 거 들어가는데 그런 걸로 들으면 정말 쓰레기죠. 그런 거에 비하면 10W는 뭐 그럭저럭 들을 만한 수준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텔레비전이 40W의 출력을 갖고 있는 거에 비하면 너무 출력이 딸리는 겁니다. 사운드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솔직히 이 사운드 스펙에 만족하시지 못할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것 때문에 아무래도 사운드바를 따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추측이 듭니다. 화면의 패널이 LED 패널이라는 점이 굉장히 큰 문제였어요. 물론 이제 LG에서 어느 정도 튜닝을 하고 더 좋게 만들어낸 LED 패널이겠지만, LG 자체에서 이제 고화질, 고해상도를 자랑하는 QNED 패널이 있는데 이게 적용이 안 되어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얘가 적용이 되면 더 비싸지겠죠. 엄청 비싸지긴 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최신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OLED TV에서 느끼는 그 색의 폭풍이라고 느껴지죠. 정말 쨍하고 정말 아름답고 정말 선명하고 실사와도 거의 동일한 느낌의 어떤 그런 화면의 화질의 느낌을 보다가 LED 화면으로 된 이 녀석을 갖다가 딱 보면 사실 그 발색면에서 아쉬울 수 있는 거죠. 물론 돌비 비전을 지원을 하고 또 HLG도 재생이 되고 뭐 이런 스펙을 다 갖췄다고는 하는데 얼마나 좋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눈이 이미 여러 TV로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LED 패널은 다소 크리티컬한 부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결론은 어쨌든 갖고 싶다는 겁니다. 어차피 갖고 싶어서 조사해본 기기고요. 제가 이제 올 하반기에 이제 집을 이사갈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이사가면 이제 구매를 할 거고, 아내도 이제 이 제품을 구매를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안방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동식 텔레비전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스탠바이미가 이제 물망에 올라왔었습니다. 그 스탠바이미 1 같은 경우에는 다소 여러 가지 스펙적인 측면도 그렇고 나온 지도 좀 오래됐고 이러다 보니까 그건 좀 별로야 라고 얘기를 하는 상황이었고, 어차피 지금 저희 집 침실 자체가 너무 좁아가지고 그거를 쓸 수 있는 여건이나 여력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사를 가게 되면 거기에다가 이제 이 스탠바이미를 놓고 쓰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막상 그 공간에 가보면 아마 55인치짜리 TV를 구매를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LG 스탠바이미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정곰이 하는 이야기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살 마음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도네이션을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